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황우여 전대 룰 고칠 수 있다. 비대위원 대통령실과도 의논 또 참패 수순으로 가는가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오늘은 어떻게 보수 정권이 해병대와 척을 지나 팔각모를 적으로 돌리는 이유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일 해병대원 특검법이 국회에서 통과되자 방청석의 해병대 예비역 이십여 명은 눈물을 흘리며 거수경례를 했는데요. 한 노병은
자기 아들이 죽었다면 이렇게 할 것이냐. 윤석열 대통령은 정신 차려라.
라고 했습니다. 이들 해병대 예비역 연대는 국민의힘 당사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윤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면 우리는 정권 퇴진 선봉에 설 것이다. 사단장 한 명을 구하려고 국가를 흔드는 게 어떻게 보수냐.
라고 했습니다. 해병대 박정훈 수사단장이 항명죄로 구속심사를 받을 때 군가 팔각모 사나이를 불러줬던 그의 해병 동기들은 경기화성 해병대사령부에서 용산까지 오십 를 행군했는데요. 그들은 지휘관이 책임지지 않는 모습에
해병의 자존심이 무너졌다. 윤 정권이 해병대 명예를 짓밟았다.
라고 했습니다. 해병대에 자원 입대하는 모든 해병은 국가에 대한 자긍심이 있고 해병을 포함한 예비역 군인들은 보수 정권의 가장 든든한 지원 세력이었습니다. 이들이 윤정부 퇴진을 외치는 건 낯선 광경으로 윤정부 이 년은 대선 승리 선거 연합을 스스로 해체하는 연속이었습니다. 당내 비주류를 배척하며 이대남을 등돌리게 하고 명품 백 논란을 키워 중도 보수층을 떠나게 했으며 소통 부족과 정치 실종 문제가 매번 지적됐고 그 결과는 총선 참패였습니다. 해병 삼백칠십칠 기인 홍철호 대통령실 정무수석은 국회 해병대전 우회장 출신으로 해병대의 애정이 큰데요. 그런 홍수석마저 법 취지를 거부한 건 박정훈 대령이라며 기존 용산 입장만 반복했습니다.
물론 해병대원 특검법에는 민주당의 정치 공세적 측면도 있지만 엄정 대응 방침부터 밝히기 전에 홍 수석이라도 해병 선후배를 만나 소통하며 여야 가교 역할을 할 수는 없나. 언제까지 지지자들을 떠나게 할 셈인가.
라고 했습니다. 해병대원 특검법의 국회 통과와 해병대 예비역의 강렬한 반응은 현재 윤석열 정부가 직면한 정치적 도전과 분열의 상징적 장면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정치적, 사회적 맥락을 고려해야 합니다. 해병대원 특검법의 통과는 특정 군부 내 사건에 대한 국회의 직접적인 개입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법률이 통과됨으로써 정부 내부의 군 관리 방식에 대한 심각한 의문이 제기됩니다. 군의 독립성과 정치적 중립성이 중요한 가치인데 이 법은 군 내부의 사건을 정치적으로 다루려는 시도로 볼 수 있습니다. 해병대 예비역의 반응은 전통적으로 보수적인 군 집단이 현 정부의 정책에 반대하는 상황을 드러냅니다. 이는 보수 진영 내에서도 심각한 분열이 있음을 나타내며 이는 정부의 지지 기반 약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법안을 둘러싼 논란은 민주당 등 야당이 정부에 대해 강력하게 압박을 가하는 방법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는 정치적 공세의 일환으로 해병대와 같은 중요한 국가기관을 정치적 논란의 중심에 놓음으로써 정부의 대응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해병대원 특검법과 관련된 사건 처리 과정에서 정부 내부의 소통 부족과 정치적 배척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특히 정부가 당내 비주류나 특정 사회 집단을 배척하는 정책은 중도 보수층을 포함한 넓은 지지층과의 연결고리를 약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초기 연합이 해체되는 과정은 다양한 사회 집단과의 연대 부족과 이들 집단의 요구사항을 무시하는 경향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는 대선 승리 후 지속되어야 할 정치적 동맹이 느슨해지는 원인이 되며 결국은 총선 참패와 같은 정치적 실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해병대 예비역의 감정적 반응과 그들이 제기한 정치적 요구는 윤석열 정부가 해결해야 할 중대한 내부적 도전을 상징하며 이러한 분열과 갈등이 해결되지 않는 한 정부의 안정성과 정책 실행 능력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는 또한 정부가 자신의 핵심 지지 기반과의 관계를 어떻게 관리하고 개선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팔십 퍼센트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일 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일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오십 퍼센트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공일공 이이사이 칠구공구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